자, x를 k번 뽑은 거죠. 그럼 21개의 가로 중에서 k번을 뽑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3은 21개에서 k번은 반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xk의 개수가 되고요. xk 플러스 1의 개수는 21개 중에서 k 플러스 1개를 뽑는 거죠, 지금. 그러면 자연스럽게 3은 21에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20 마이너스 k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의 개수가 더 큰 거죠, 지금. 그래서 이거를 이제 분해할 때는 이건 다 찢는 거예요. 21팩이 분자가 되겠고, 분모는 k팩에 여기가 빠진 게 21 마이너스 k팩, 이거 두 개 더한 게 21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3에 21 마이너스 k제곱이고, 여기는 21팩이 나오겠죠. 21팩이고 여기는 k 플러스 1팩이 나오겠고, 이 두 개 더한 게 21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20 마이너스 k팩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곱하기 3에 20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21에서 k차를 k를 뺀 거고 20에서 k를 뺀 거니까 이게 차수가 이게 더 낮죠. 낮은 차수로 나누게 되면 이거 약분되면서 3이 하나 남겠죠. 그 다음에 21팩이 지워지겠고요. 20 마이너스 k팩과 21 마이너스 k팩이 있는데, 자, 이것을 자 이쪽으로 넘기게 되면 k 플러스 1팩을 여기다 주고 k팩을 여기다 주고 3을 여기다 주고요. 여기는 20 마이너스 k팩은 여기다 그대로 놔두고 21 마이너스 k팩을 여기다 그대로 놔뒀을 때 이게 약분되면서 여기는 3 k 플러스 1이 나오겠고요. 여기는 21 마이너스 k가 나오겠죠. 이거 약분되는 거니까. 그럼 3k 플러스 3이고 21 마이너스 k다. 그래서 넘기면 4k가 8이 나오겠죠. 18, 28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k는 2분의 9가 나오면서 여기는 4.5가 나오죠. 그러면 k는 4.5보다 큰 거니까 k의 최소값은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최소값은 5가 자연수가 되겠습니다.